마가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의 종말론을 담고 있는 장입니다. 성경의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종말론이에요. 이 세상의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자 중 하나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며 선생님 보십시오. 이 돌들이 얼마나 크고 화려합니까? 성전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헤롯 성전은 주전 이십 년경에 짓기 시작해서 주후 육십사 년경까지 무려 팔십 년이 넘도록 지어 올렸던 거대한 규모의 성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너희가 보는 성전이 화려해 보이지만 이 큰 건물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뜨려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주후 칠십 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것을 예수님께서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곧 초라하게 무너질 성전의 화려함만 자랑했지 그 성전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예배가 드려지는 성전인지 아닌지는 전혀 감각이 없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크고 화려한 건물 성전보다 그 안에서 예배하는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 합당한 처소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과 더불어 이 세상의 멸망 때에 어떠한 징조가 있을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자신이 예수님이라고 사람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곳곳에서 지진과 기근이 있고 사람들이 서로 다투고 싸울 것입니다. 가족들 간에도 사랑이 식어지고 서로를 대적할 것입니다. 이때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미움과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십삼 장을 읽어보시면 두려운 마음이 들 정도로 전 지구적인 심판은 매우 파괴적이고 강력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이 환난이 얼마나 버티기 힘든지 하나님께서는 믿는 성도가 환난을 당하다가 믿음을 잃고 구원을 잃을까봐 환난의 날을 감하셨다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참 두려운 말씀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마가복음 십삼 장을 읽으실 때 꼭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지막 환난의 때가 얼마나 끔찍할 것인지를 알려주시는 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종말에 관한 가르침을 읽을 때 두려워 떨라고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고 오히려 주님은 종말에 대해 우리가 맞을 준비를 하고 바르게 대비하라고 이 말씀을 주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반드시 끝이 있어요. 돌고 도는 것이 인류의 역사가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는 시작이 있고 마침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마지막 날을 맞을 준비를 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종말을 대비해야 할까요? 그것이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은 언제인지 예수님도 모르시고 하늘의 천사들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데 그날이 언제 올는지 모르지만 반드시 홀연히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라도 주님이 오시면 왕이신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지금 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동행하며 오늘을 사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 늘 거하시니 이십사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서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언제 오시든 주님이 오시면 기쁨으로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종말에 대한 가장 바른 준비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종말에 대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종말이 오기 전에 먼저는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류 종말 프로세스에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순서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도록 세상을 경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이 복음을 들은 다음, 그리고 이 땅의 진정한 왕이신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점에서 이 세상은 힘있고 권세 있는 세상 임금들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을 통해 역사의 시계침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역사의 시계는 복음을 들고 나가는 선교사, 전도자들, 성도들을 통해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합시다. 오늘 하루도 무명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복음 전하며 순종하며 사는 우리들을 통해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지금도 오고 계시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악과 죄가 심판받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깨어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십삼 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에 일는지 밤중에 일는지 닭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